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. 제33회 국무회의입니다. 대통령님께서 개선언과 함께 모두 말씀을 하시겠습니다.
네, 제33차 국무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. 가만있어 보자. 제가 모두 말씀을 드리기 전에 이번에 전임 국무위원들은 다 바뀌었고 지금 임명되지 않은 국무위원 몇 분을 뺀 새로운 국무위원들이 다 오셨는데 전에 인사말 하지 않으신 다른 분들도 좀 하고 시작할까요? 네, 그렇게 합시다. 전에 인사하지 않으신 분들부터 여기서 가면서 할까요? 네, 제 기준으로 누구부터 할까요? 전에 안 하신 분.
해양수산부 장관님부터 그럼 해주시겠습니까?
그러세요, 그러면. 네.
반갑습니다. 해양수산부 장관 전재수입니다. 북극항로 시대를 맞이해서 북극항로 시대를 잘 준비하고 선도해서 한반도 남단 부울경 지역에 새로운 수도권, 저희들은 앞으로 새로운 수도권, 서울 수도권을 해양 수도권이라고 부르게 될 텐데 새로운 또 하나의 수도권을 만들어서 성장 엔진 하나만 가지고 위태롭게 날고 있는 대한민국의 새로운 성장 엔진을 하나 더 장착해서 대한민국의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성장이 가능할 수 있도록 열과 성을 다해서 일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